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.
포항 앞바다에 이천이백조 규모의 해양 자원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윤석열의 말 기억하십니까? 총선 대표 뒤에 전국 전환용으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요, 진짜 자원개발의 실효성이 있는지 시험하는 시추 비용이 일 회당 무려 천억 원이라고 합니다. 정부 오백억, 석유공사 오백억으로 이 천억 원을 마련하기로 했는데 민주당이 정부 예산을 깎아버렸죠. 석유공사가 결국 다른 예산을 어찌어찌 전용을 해가지고 시추를 했는데 뭐 오월에나 시, 시료 채취 결과가 나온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만은 웬걸 며칠 전에 아예 경제성이 없다고 산자부가 발표를 해버렸습니다. 산자부는 작년 초에 이천이백조가 아니라요, 사실 십일조 정도의 규모 자원이 있을 수 있는데 비용 대비 경제성이 있는지 의문이라는 내부 신중론이 다수를 이루었다고 합니다. 호주의 큰 회사는 이미 철수를 했죠. 그런데 윤석열은 돌연 이천이백조 가까이 되는 자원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했고, 높다고 했고, 매우 액트지오라는 일 인 회사에 용역비 사십억 원을 주면서 프로젝트를 밀어붙였습니다. 관련 주식은 폭풍과 같이 주가가 올라갔고요. 불과 한 일주일 전쯤에도 제가 기사를 보니까 관련주들이 엄청 올라간다고 기대감을 부풀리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요, 폭망입니다. 산자부 고위 관계자는 정무적 판단이 개입되었다는 말을 이미 했습니다. 이 정무적 판단이 뭔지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. 석유공사에 천억 원의 손실을 안긴 것, 액트지오라는 허접한 회사에게 사십억 원의 용역을 준 것 모두 업무상 배임 의혹으로 조사가 필요합니다. 산자부 공무원들, 석유공사 직원들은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. 왜 십일조가 이천이백조로 바뀌었는지, 왜 대통령이 이렇게 설레발을 쳤는지, 천억 원이라는 엄청난, 엄청난 재정을 허망하게 날린 것이 혹시 정치쇼이거나 또 혹시 주가 조작 세력이 개입한 것은 아닌지 국민들이 크게 의심하고 있습니다. 자료를 잘 모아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녹취록도 잘 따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대들을 지키는 것은 증거입니다. 강변의 변론이었습니다.